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시즌 데뷔용으로 카나이 네 개를 적용한 황야 야만입니다. 솔직히 야만은 제가 오랜만에 해보았는데요. 아직도 황야 세트가 여전히 강하네요. 황야 세트는 세팅이 쉽고 조작이 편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오랫동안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카나이 사 슬롯으로 인해서 이전보다 좀 더 세팅의 폭이 더 넓어졌습니다. 큰 틀은 같지만 조금씩 취향대로 바뀔 수가 있다는 뜻이겠죠. 이십이 시즌에 야만용사는 히드리그 선물로 아운 세트를 주지만은 아직까지 황야 세트가 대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황야 세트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크게 일균용 세팅과 대균용 세팅으로 구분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균용 세팅입니다. 일명 황보르 긴이라고 해서 빠르게 이동하면서 소용돌이 기술만 사용을 하면 되는 그런 세팅이죠. 아이템을 먼저 봅시다. 이렇게 황야 육 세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크림슨 세트를 같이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크림슨 세트를 사용할 경우 광전사의 진노 쿨을 좀 더 빨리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황야 육 세트를 그대로 사용할 경우 모르틱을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취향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목은 모르틱을, 그리고 벨트는 통탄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액세서리에서 목걸이는 시간의 향치를, 반지는 이렇게 집자 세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집자 세트 대신에 원소의 동이나 여기 카나이에 보시면 반지 두 개가 있죠. 요거 중에 하나를 어, 착용하고 그 다음에 요 사 슬롯짜리에 메셔 도끼를 사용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러면 딜은 조금 약해지지만은 광전사의 진노 쿨이 좀 더 빨리 돌 수 있겠죠. 무기는 일균용이니까 당연히 불카토스의 세트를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분노 생성과 이동 속도를 확 올려주죠. 전설 보석은 태극, 그 다음에 갇힌 자, 강한 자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요. 좀 더 이석을 높이고 싶으면 번개의 화관 이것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카나이는 안보의 자랑거리, 천벌, 황로궁, 리첼 반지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요. 리첼 반지의 공포는 여기 보시면 위협의 외침, 겁주기 눈에 의해서 발동이 됩니다. 그리고 현상금 사냥할 때는 천벌 대신에 왈츠 치현이 더 좋으니까 이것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스킬을 봅시다. 전체적인 스킬은 이렇고요. 분쇄의 피바다 눈이 주 딜이기 때문에 물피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카토스 세트로 인해서 분노 생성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소용돌이는 피훔치기 룬 이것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헬퍼는 위협의 외침, 고통감내, 광전사의 진노 이렇게 세 개를 돌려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대균용 세팅입니다. 대균용 세팅도 작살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몹들이 쉽게 죽지 않는 고단에서 작살을 사용해서 몹을 모아서 수동으로 분쇄를 사용해서 처치하는 방법입니다. 기갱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작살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이 많이 바쁘겠죠. 보통은 백에서 백이십 단 정도의 단수에서는 작살 대신에 고통감내를 놓고 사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저도 작살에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우선은 고통감내를 넣은 세팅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이템을 봅시다. 황야 육 세트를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요. 손목은 모르틱을, 벨트는 통탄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액세서리도 목걸이는 시간의 향치를, 반지는 이렇게 집자 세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무기는 이슈투반 세트를 사용을 하였는데요. 이슈투반 세트는 공격력과 방어도가 올라가는 대신에 분노가 생성이 되지 않고 이속이 많이 떨어지죠. 전체적으로 무기를 제외하고는 뭐 일균용 세팅과 거의 비슷합니다. 전설보석은 태극, 갇힌 자, 고통받는 자의 파멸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카나이는 안보의 자랑거리, 집중의 어깨걸이, 황도궁, 강대함의 가락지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스킬을 봅시다. 전체적인 스킬은 이렇고요. 분노 수급을 위해서 소용돌이는 질풍노도의 눈 이것을 사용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강대함의 가락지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서 발구르기, 쓰라린 일격눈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헬퍼는 고통감내, 광전사의 진노 이것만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이제 플레이 영상을 봅시다.
균열을 극복하고 그에 걸맞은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군. 이 주먹 아래 쓰러져라. 아직 안 되겠군. 괜찮은 사냥감이 나타났다. 아직 안 되겠군. 지옥의 날 더 담지 못해.
내 이름은 우르.